8강으로 가는 최종전 1사 대결 펼쳐집니다.
돈 주고 배우라고요? 요즘 유튜버 운전 알려주시는 분들 많다고요?
노란색 황병영 선수예요. 빨간색 이재호 선수입니다.
돈 주고 배우는 게 훨씬 낫나?
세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예? 아, 그래도 이왕 보는 거 좀 끝까지 봐야지.
유승곤 선수를 밀어붙이면서 드디어 승리를 따내고 지금 올라갔고, 지금 이재호 선수는 승자전 김민철 선수와 풀세트 접전 끝에 마지막 경기 내주면서 최종전 내려왔어요.
형들 이왕 보는 거. 아, 좀 생각 좀 해볼게요. 별의별 지원금이 다 있어. 어?
아, 예. 좀 정확히 배치해줘야 SCV가 저 서플 오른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재호 형 생더블 할 것 같냐 왜 형들? 재호 형 라데온은 생더블 좋아하거든?
그렇죠.
자, 지금 한번 들어가자.
그래서 좀
라데온은 생더블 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네, 충분히 김민철에게 썼다가 가까운 거리에서 서치당하면서 뺏겨버렸지만 테란 대 테란전에서는 다르고
맵이 언덕에서 다 막을 수 있어가지고 상대 올인을. 라데온은 좋아요. 라데온은 생더블이 좋아요. 괜찮은 맵이에요.
휘날리면서 지금 정찰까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더블을 성공을 하고 난 이후에 two star를 시도를 하게 되면은 또 건물도 이렇게 따로따로 완전히
네.
two star인 거 알아야 돼요.
분리해서 지어놔가지고 한 번에 drop 뭐 그러니까 starport 하나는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두 개까지는 예상 못 하거든요.
이거 레이스에 바로 armory에 발키리까지 찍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병영이 형도 two star 가면 할만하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병영이 형도 지금 two star 가면?
네. 아래로 좀 내려가는 탱크 있어요.
와, 근데 테크가 너무 빠르다 레이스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starport 양쪽에 하나씩 지었겠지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진짜 예, 신기한 사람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만 내려갔다가
네.
two star 못 짓나요?
보여요.
안 되겠지? 안 되겠다.
위에 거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컨트롤 타워까지 붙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상대가 이대로 그냥 무난하게 사실 멀티를 이거 vulture drop인데
네, drop 준비하고 있어요.
예, 지금 떨어질 수 있다면 확실히 그 파괴력이 있을 것 같은데 저 앞마당의 벙커를 믿고 병력들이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러면 재호 형이 빌드에서 먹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two star가 안 올라가고 two fac이 올라가네. 미니맵 보니까.
네.
자, 이쪽으로 끌죠. 자, 그러면서 drop을 통해서 데미지를 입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레이스는 등장하기 시작을 했고 cloaking wraith에 대한 대처가 바로 나오느냐도 문제입니다.
네. dropship 나왔어요. 이제 황병영 선수의 공격 시간.
이제 보겠다.
가면은
여기서
확실하게 데미지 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레이스가 뿅 튀어나오면은
two star 올리면서 했어야 되는데 이거
네.
이거 뭐야, starport네, cloaking이네.
자, 지금 내려와서 지금 여기 탱크가 9기예요.
피해 많이 못 주겠다. 투탱도 나와있어. 테크가 너무 빨라.
예, 벙커가 있기 때문에 미리 본진 쪽에 대기를 하고
생더블이라서. 씨.
네.
있어서 자, 피해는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절반을 네, 여기서는 돌아가면서 끌어내고는 있는데요. 최대한 일꾼 여기 하나에 네 개, 오, 하나 네 개.
일꾼을 뭐야? 일꾼이 안 잡혀.
여기 잡았습니다.
네.
터졌다.
그리고 여기 dropship은 여기서 정리가 되고요.
네, 저 한 차례 저렇게 원투하려고 시도하고 dropship 쓴 거는
변수가 많이 없거든요 이게 태태전이.
와.
아닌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지상군이 없다는 걸 아니까 테란이 오히려 여기가 밀고 나갈 수 있어요.
네. 피해를 좀 많이 주지 못했고 좀 빠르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거기다 dropship마저 터졌어요.
레이스에 대한 대처가 없는 상황이라면은 탱크 숫자 더 많겠다.
네.
레이스 탱크로 그냥 앞마당 쪽에 진을 치면서 사거리 싸움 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막을 수 있는 병력이 마린 2기.
재호 형 깔끔하다. 빌드도 잘 먹고.
애매했습니다. 뭐 dropship을 통해서 성공시키면은 뭐 대박인데 그러기에는 상대방 앞마당 그 벙커 라인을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벙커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탱크들이 벙커 주변에 있다면 더 큰 피해를
골리앗 하나.
가스보다 아니 가스 짓고 생더블은 가스 짓고 해도 돼.
터렛이 없어서 그냥 에너지 떨어질 때까지 맞아야 되고
16에 가스 짓고 투서플 지어도 돼.
탱크만 여기 깨놓으면 뒤에서 네, 여기 병력이 와, 이것만 노리고 있죠.
탱크 점사해서 그냥 끝내버리면 됩니다. 네.
와.
그래서 골리앗 터뜨리면 여기는 또 보너스고요.
야, 이거를 사실 뭐 버텨낸다고 해도 문제가 많습니다.
네.
터렛으로 자원 빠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 터져요.
아, 터졌다. 그냥 투탱이.
탱크 마무리?
네, 거기다 골리앗 또 오 스캔. 자, 오자마자 반응. 와, 이거 탱크 잡기 위해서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하나 잡아요.
와, SCV가 가장 센 것처럼 보였습니다, 방금.
네.
네.
자, 이제 골리앗이 터져. 자, 컨트롤, 컨트롤.
골리앗 죽어요?
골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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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앗. 여기 탱크.
팔기는 살았는데, 아이, 죽었네요.
예, 골리앗 또
아이고.
이게 좀 한계가 있거든요.
빨리 끝나겠다, 게임.
와, 여기도 많아도.
터렛을 지어놔야 돼요. 터렛을.
아, 이게 차이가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병력이 이동하는데 그러면은 vulture에 좀 취약해지는 구석들이 많아요.
네.
어? 민철이 형 왜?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병력 지금 빠진 거 확인하면 이제동이랑
아, 그게 중장전은 그 스테놈님이 원래 그 구독자들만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와, 클라킹까지 귀환하면서
중장전 원래 비공개예요.
네.
정상적인 진행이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쪽으로 보이는
뭐 어떻게 하시는 분들만 볼 수 있어요, 원래. 중장전은.
올라가죠.
것도 command
네.
병력 풀죠.
하나 더 짓고 뭐 이런 식으로 커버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료 거야, 유료.
네.
네, 상대 병력 지금 빠진 거 좀 확인하고 이 주력 병력 수비하고 있던 병력 위쪽으로 올려보냅니다.
이런 걸 수비해 가면서, 아, 근데 레이스가
아,
저도 이제 바로는 안 올리고 좀 천천히 올리긴 하는데
굉장히 아프고,
네, 상대방의 지금 방어 라인을 이 점을 지우고 있어요.
골리앗 캠프가 11시로 쏠렸다는 걸 알다 보니까요.
탱크가 오죠 여기.
멤버십인가 보다.
와, 자, 빼주고 하나님 잡아내고 골리앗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멤버십. 그래가지고 비방으로 하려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방송을 하면 이제 내 걸로 어차피 따면 돼가지고 유튜브 올라가니까.
이거 12시 command만 내려놓지만 일하는 사람이
골리앗.
안 그래도 이제 비방으로 하는 거는 좀 천천히 올릴 거예요.
없습니다. 네, 내려놓지를 못했는데
좀 비방으로 제가 할 때는 중장전을 좀 천천히 올리려고요.
그렇죠. 움직이죠. 지금 위에 12시 쪽, 그리고 11시 쪽.
12시를 짓고 있고,
여기서
끌어가는
사실
들어오고.
느낌이라서.
12시는 건들지 않아서 그렇지 그냥 대문이 열려 있어요.
네.
예.
처음에 이제 빌드부터 해서 완벽하게 갈려가지고.
여기서 진입을 아예 차단하고 지금 12시 압박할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네, 이러면은 11시와 12시가 다 고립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안정적으로 7쪽 command를 짓고 있는 상황이고 병력 차이가 아래쪽으로 7시 송병구
최근에 JD랑 한 중장전은 개인화면 있잖아.
와, 3스타 꺼냈네요.
위로 좀 묶여 있어요.
이거 역전하려면 이 레이스로 한 부대 모을 때까지 재호 형이 모르고 이 레이스에 개털려야 돼요.
유일한 탈출구 지상으로는 안 되니까 3스타 꺼냈습니다.
지금 승부수 좀 띄우고 있습니다.
이게 승부수예요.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일단 독이든 약이든 먹어봐야 아는 상황이라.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위기 순간에서 지금 올라오는 병력 양에서 밀리고
변수가 없어요. 변수가 게임이.
아,
있고, 자,
예, 역전하는 변수 저도 얘기해주죠 원래.
네, 변수 찾아낸 이재호의 어떤 그 의표를 찌르려면은 저 터렛 지어진 구석 말고 여기를 걷어내고 12시를 정상적으로 돌린 다음에 센터 쪽으로 밀고 나가는
근데 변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게임이. 변수가 없어 게임이 이게. 재호 형한테 이런 게임 못 이겨.
와,
이런 그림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발키리 준비하고 있고 여긴 병력 가지고 지금 밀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 방어 라인, 수비 라인을 밀면서 내려오는데요.
여기서 그냥 완전 뚫고 확 뚫고 올라가야 돼.
레이스가 그래도 제 역할을 해줬네요 지금.
네.
네.
자, 전선 하나 파괴시켰어요.
아니 애초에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사이즈로 게임을 잘
네.
긴장이 좀 살짝 일어났고 문제는
만들면 안 돼.
네.
저기 미리 저쪽도 이재호 선수도 발키리까지 포함된 병력을 모으고 있었다라는 거죠.
애초에.
지금 두 군데 자원줄이 돌아갈 수 있는 상황까지도 만들기 위한 움직임.
아, 이거 나 뭐 빡세지 이거는.
최소한의 어떤 그 비슷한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멀티 두 군데는 돌아가야 되거든요.
사이즈를 너무 잘못 만들었어.
네.
예. 레이스 시간이 지날수록 레이스의 힘은 빠질 수밖에 없는데.
태태전이요? 아, 윤열이 형이랑 솔직히 태태는 그래도
발키리.
발키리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정명훈 대 이영호긴 하지.
레이스들이 다 녹슬었습니다, 지금.
와. 네.
태태는 경기력 측면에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공권을 잡는 쪽은 지금 이재호 선수거든요. 시야부터 우선 박살내고요.
터렛 지어야 됩니다.
존나 명경기 많이 하긴 했어 둘이.
여기도 걷어내면
태태전 진짜.
여기도 걷어내고 지금 가면서 탱크 하나씩 자, 깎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애매합니다 위치가. 저 12시, 11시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탱크의 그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데 약간 애매해요. 조금 더 내려갔어야 되거든요.
네.
자, 위에서는 추가 병력 내려오고 있고, 자, 일꾼을 좀 끊어주는 걸로
약간 역전에 역전에 이런 거 무한반복 하지 명훈이 형이랑.
야, 이걸 수리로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지.
방향을 바꾸고 있어요.
골리앗이 오거나 뭔가 바닥에서 지금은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병력이 있어야 되는데 탱크가 왼쪽에서 아, 대문 열고 들어가겠네요.
와, 들어왔어요. 네, 마인 매스까지 해놓고 이제 vulture 5까지 들어왔습니다.
문 열었습니다.
위로 좀 가면 자, 여기서 자원줄 이제 막 활성화했거든요.
예. 네, 여기 끊기면은 뭐 치명타라고 볼 수 있죠.
일꾼 붙이고 네, 자, 힘이 빠집니다. 병력 충원해서 문제가 좀 발생한 상황이고 cloaking.
레이스. 이거 그나마 기회다.
자, 들어오는데요.
발키리부터 잡아내고,
자, 위에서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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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와, 이걸 버텨요?
발키리가,
에이, 와, 발키리 졸랐어.
야, 세우고 잡았습니다.
아, 발키리가 안 죽었어요.
발키리 지금 두 기가 예, 여기서 끝까지 버텨내면서 말뚝딜을 넣었어요.
이 발키리는 발키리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밀어낼 수 있는 기회, 지금 제공권까지 다시 이재호 선수님 잡으면서 인구수 격차 60까지 벌어집니다.
여기는 이재호가 텃밭으로 만들어놨죠.
차이 많이 벌어졌어요.
예, 마인 텃밭.
네. 그렇죠. 이것저것 좀 심어놓고 아래쪽을 좀 차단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자원줄 하나 데미지가 좀 들어가면서 지금 허리를 잘랐거든요.
명훈이 형은 지금 해도 잘할 것 같은데.
네, 진공 포장 중입니다 지금.
네. 여기 공기 빼는 작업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7시는 문제없이 돌아가고 있고 지금 6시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7시 앞마당까지 돌릴 준비하고 있고
사우디! 아, 사우디 원래 나도 가는 거였는데 비행기를 못 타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상대를 질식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02, 01업, 여기는 02업이긴 한데 머리 숫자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쾌재!
비행기 안 좋아해요.
취재 이재호 빈틈없이.